시간, 저녁에 2시간. 뜨끈뜨끈 하더라고. 그냥 아예 나는
난 잘 땐 좀 서늘해야 잠이 잘 오거든.
난 추우면 못 자.
그래? <laughs>
난 추우면은
40분, 50분에 나오면 되겠다.
좀 일찍 가. 자리 없을 수도 있잖아.
에이, 자리가 요즘 같은 불경기에 자리가 없고.
아니야, 45분에 가. 왜냐면 가서 미리 주문하고 있자고.
그냥 45분에
미리 가서 주문하고 있자고.
빗돌이 좀 있고. 안녕하세요. 또 술을 먹자고 해서 술 마시러 나갑니다. 오케이, 구글. 불 꺼. 야, 이 동네 유일한 마트가 요 GS25인데 저게 리모델링 하느라고 확실히 회전교차로가 생기니까 차량이 빨리빨리 빠집니다. 이제 오늘의 안주 뒷고기, 엄마 손 뒷고기. 야, 오랜만에 와보네. 청정 황태찜 전문점 문 닫았네. 임대네. 아, 해장하러 자주 가던 곳인데. 어디 게요? 송악사거리? 뒷고기 시켜?
저기 리남동 주세요. 카스 하나 하고요. 소주잔 2개, 백주잔 2개. 아, 소주잔 3개 주세요. 그 친구 따라 마시는 소주잔 3개 주세요.
뒷박고기입니다. 뒷박고기. 난 계란찜이 이렇게 살짝 탄내 나는 게 좋더라고. 맛있네.
맛있으면 짱이지.
예전에는 뒷고기가 참 싼 고기였는데 공급이 딸리고 수요가 늘다 보니까 가격이 이제 삼겹살 가격 못지 않습니다. 이제.
오늘 손님이 많진 않네?
응?
오늘은 이 정도면 많은 건 아닌데? 뭐야, 라방이 아니면 돈이야.
라방 아니야. 라방 하면 이제 부담스러울까봐 라방 아니야.
야, 김치를 안주 삼아서 한 입 먹어볼까?
장가집 입고 막. 아, 우유 안 먹었네. 에이.
우유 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
고사리에다 먹어?
고사리를 안주 삼아서.
따뜻한 고사리?
응?
따뜻한 고사리.
맛을 봅시다.
잘라줄게, 반씩.
그래, 반치 이게 좀 너무 크다. 아유, 맛있어 보이는데? 윤기 잘잘. 아, 쌈장 있구나. 쌈장 넣고 마늘 넣고 이렇게.
후추 좀 할래?
나도 후추 살짝.
나는 후추 좋아.
됐어, 됐어, 많이 안 넣어. 야, 술 한잔 하자.
난 후추를 좋아해.
고기들 한 접씩 들어. 짠.
자, 반갑습니다.
한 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고기 한 잔 먹기 힘드네.
하여튼 애들이 마늘을 태워가면서 먹어.
첫 고기.
참 희한한 성격이요.
아, 뜨거워. 바로 만든 거고. 일단은 색깔부터 달라.
그러니까 내가 볼 땐 이 사람이 비법이 있는 게요.
쫄깃쫄깃해. 반찬들도 좀 정갈하게 잘 나오고 고기도 신선하고.
이런 것도 못하는 게 맛있어. 나는 확실히 영만이가 센스가 있어.
마늘에다가 쌈장을 넣고 고사리도 넣고.
아, 그래.
같이 마셔야죠. 혼자 마시고 그래. 야, 한잔 하자. 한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
다 익었으니까 얼른 얼른 드십시오. 먹어도 돼. 다 익었어.
잠깐만.
얘기해줘. 딱딱한지 쫄깃한지. 일부러 내가 한쪽은 제대로 익히고 한쪽은 덜 익히고. 어때요?
야야, 얘도 좀 따라줘.
어차피 아니 괜찮아.
야, 울겠다.
좀 이따 먹으면 되지 뭐.
야, 눈물 많은 남자야. 좀 따라줘.
나도 야, 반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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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샷.
울어.
야, 씨.
<laughs> 야.
아니, 반샷 따라고, 반샷.
아예 말이 아니야.
반샷 따라고.
한잔 마시겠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먹으니까 아주 쫄깃쫄깃한 게 아주.
아주 똑똑해. 내 친구 아주 똑똑해.
우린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. 이거 고추장아찌하고 마늘하고 고사리하고. 고사리가 또 양념을 또 맛있게 묻혔네. 응? 한입 한쌈 먹도록 하겠습니다. 건배.
수영이 너도 뭐, 그렇게 막 욕심 많지는 않잖아, 뭐.
있지. 근데 내 말대로 1년 뒤에 1억이.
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.
근데 내가 왜 그런 얘기를 했냐면
쫄깃쫄깃해. 뒷박고기 추천합니다.
남을 도와줄 수 있으면 삼겹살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아, 오랜만에 뒷박고기 안주로서 술 한잔 잘 마시고 왔습니다.
쫄깃쫄깃하고.